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는 양의 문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양에 대해서, 그리고 목자에 대해서, 그리고 양의 우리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양이다, 목자다, 양의 우리다 라고 하는 이런 단어들이 좀 생소하고 익숙하지 않은 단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늘 보아왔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런 장면들을 어디서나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목자들은 하루 종일 양떼를 몰고 다니며 풀을 먹이다가 해가 기울게 되면은 양떼를 우리에 몰아 넣습니다. 형편이 좀 넉넉한 목자들은 개인 우리를 가지고 있고, 그렇지 않은 목자들은 공동 우리를, 함께 쓰는 우리를 같이 사용하였습니다. 양의 우리는 보통 돌로 담을 쌓아 사각형 모양으로, 보면 대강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은 강도나 맹수로부터 양을 지켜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양의 우리의 문을 만들어서 양들을 그 문을 통해서 들어오고 나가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이 되게 되면 목자들은 와서 문지기들에게, 문을 지키는 문지기들에게 허락을 받고 확인을 받고 우리 안에서 자기의 양을 불러내어 또 하루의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지금 제가 드린 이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 요한복음 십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좀 볼까요? 요한복음 십 장 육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이 비유로 저희에게 말씀하셨으나 저희는 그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 장 일 절로부터 오 절까지 비유를 통해서 양, 목자, 양의 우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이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지 못하는 겁니다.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칠 절 말씀부터 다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읽어드린 칠 절 말씀을 다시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라고 주님께서 다시 이제 칠 절 말씀부터 쭉 설명을 하게 됩니다. 쭉 설명을 하는 가운데에 오늘 칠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하는 선포하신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귀한 교훈들을 몇 가지 얻게 됩니다. 첫 번째는 양의 우리에는 문이 하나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홍수를 대비하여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노아가 짓는 그 방주에는 문이 몇 개가 있는지 혹시 아세요? 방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은 오직 한 개밖에 없었습니다. 방주로 들어가는 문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모세에게 광야에 있을 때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성막으로 들어가는 문은 몇 개다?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무서운 홍수 가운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은 하나밖에 없는 그 방주를 통해서, 방주의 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야 살 수 있었던 겁니다. 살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느냐? 없습니다. 그럼 방주, 그 문을 말고 딴 데로 들어가는 길이 있었느냐? 없었습니다. 오직 방주에 하나밖에 없는 그 문을 통하여 들어가야만 살 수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영광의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은 어디에 있느냐? 지성소로 들어가야 합니다. 지성소로 들어가야 하나님의 영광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은 뭐예요? 오직 유일한 길은 동쪽으로 나와 있는 그 문을 통해서만 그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절대로 담을 넘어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지성소가 아니었습니다.
노아 방주에도 들어갈 수 있는 문은 하나밖에 없었다. 성막으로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도 하나밖에 없었다. 양의 우리의 양들이 들어갈 수 있는 문도 하나밖에 없었다. 지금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은 기독교의 핵심 중에 핵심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오직 한 문밖에 없다고 그 강조하는 그 말씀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이 우리로, 우리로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은 한 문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타협할 수 있느냐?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말씀이 됩니다. 자, 말씀 볼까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어떻게 해요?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에 많은 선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많은 종교 창시자 중에 또 하나의 종교 창시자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기독교가 왜 이렇게 독단적이냐, 이렇게 배타적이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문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오직 유일한 생명이요 오직 유일한 빛이 됩니다. 우리가 천국으로 입성할 수 있는 오직 유일한 문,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종교다원주의가 판을 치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종교다원주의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늘날 이들이 주장하는 것이 뭡니까? 모든 종교는 다 하나다. 모든 종교는 다 같다라고 하는 것이 종교다원주의의 주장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 들어보면은 굉장히 멋있어 보입니다. 멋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모든 것이 종, 이 세상에 종교가 많은 종교가 있지만 그 많은 종교들 다 같은 종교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을 때, 그런 강의를 들을 때, 야, 저 사람 참 마음이 굉장히 넓구나, 굉장히 아름답고 좋게 생각되어질 수 있지만 여기에는 무서운 마귀의 함정이 있는 겁니다.
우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은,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은 나는 양의 문이다라고 선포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 절대로 타협이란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우리의 목숨을 내걸고 우리가 외쳐야 될 것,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살 길이요, 천국으로 입성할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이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두가 다 오늘 말씀에 말씀한 것처럼 절도며 강도라고 성경은 가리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또 말씀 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여 들어가리라. 거기서 아버지의 뜻대로 뭡니까? 담을 넘어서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오직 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라. 그 다음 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기서 지금 불법을 행하는 자들 누구를 가리켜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들어가지 않고 담을 넘어 들어가는 자들을 가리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 말고 다른 종교를 통해 넘어 들어가고, 들어가려고 하는 자들, 이 모두가 다 불법이요 절도며 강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문은 몇 개입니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양들이 우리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문을 통해서만 들어가야 구원을 얻는 겁니다. 노아의 방주의 문이 하나이듯이 성막으로 들어, 들어가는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이 하나이듯이 다른 문은 없습니다. 담으로 넘어오는 자는 다 불법입니다. 주님께서 마지막 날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독교라고 하는 것, 생명을 선포하는 우리가 어, 어, 기독교요, 다른 종교들과 절대로 같이 합할 수 없는 그런 생명의 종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양의 우리의 문은 양을 지키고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밤이 되면 도둑들이 양을 훔치려고 때를 노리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은 시커먼 어, 어두운 밤이 되면 맹수들도 양을 잡아먹으려고 호시탐탐 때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때 문은 양들의 안전을 지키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또 말씀 볼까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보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두움이 깔리면 무서운 맹수들이 양을 삼키려고 양을 잡아먹으려고 호시탐탐 노리는 것처럼 오늘 이 어두운 세상을 지날 때에 마귀도 우리를 잡아먹으려고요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우는 사자같이요. 며칠을 굶은 우는 사자같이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우리의 그 믿음을 빼앗아 가려고요. 어떻게 하든지 신앙생활 못하게 하려고요. 별짓을 다해서 하여튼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주일날 우리가 교회 그 자리를 못 지켜도요, 마귀는 우리가 앉는 자리에 와서 지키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교회를 안 나와도 마귀는 교회를 나온다니까요. 지금도 어떻게 하든지 호시탐탐 우리를 삼키려고 마귀는 무섭게 덤벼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살벌하고 무서운 세상 삶에서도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말씀 볼까요? 어, 시편 백이십일 편이 팔 절까지 되어 있는데 한 절 한 절이 굉장히 어, 은혜스럽고 너무 좋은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말씀부터 팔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으실 텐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세요. 정말 마귀가 우리를 향하여서 우는 사자같이 지금 어떻게 하면 우리를 잡아먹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믿음을 뺏어먹을까? 이렇게 무서운 세상을 살고 있는데 이런 세상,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도, 무서운 세상 가운데서도 시편 백이십 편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붙들자고요. 이 말씀을 붙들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고백하면서 받으면서 한 절 한 절 같이 또박또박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이 절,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삼 절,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사 절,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오 절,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육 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칠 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팔 절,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한 절 한 절 구구절절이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정말 이 세상이 너무 악하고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들 세상에 내보낼 때요, 정말 안심하지 못할 그런 세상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스물네 시간 그들을 호위하는 무슨 뭐 갈, 갈들을, 보디가드를 뭐 붙일 수 있나요? 돈이 그만큼 많은가요? 그렇다고 우리가 스물네 시간 그들을 따라다닐 수 있나요? 없습니다. 누가 지켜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죠. 우리의 자녀들 학교 가고 직장 나가고요, 이 세상에서 삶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죠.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말씀부터 팔 절까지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의 의미가 지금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로 팔 절까지 이 말씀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바래옵기는 이 말씀을 좀 다 외웠으면 좋겠어요. 일 절로 팔 절 얼마 안 되는 구절들이잖아요. 이 말씀을 좀 다 외웠으면 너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에서 십이월 첫째 주일날 광고 시간대에 이 시편 백이십일 편 어, 뭐라고 그러나요 이거? 암송 대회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암송 대회를. 지금부터 한 사 개월 남았는데 이 사 개월 동안에 시편 백이십일 편 돌았으면 잊어버릴 나이고 돌았으면 잊어버릴 나이지만 사 개월 남았으니까 시편 백이십일 편을 한번 좀 암송하자고요. 그래서 어, 십이월 첫째 주일날 말씀 다 끝나고 광고 시간에 어, 다들 나와서 어, 외우신 말씀을 어, 한번 암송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 암송하신 분들, 틀리지 않고 다 암송하신 분들은 다음 다음 주일날, 성탄절 주일날 뭐 큰 선물은 아니지만 조그만 선물을 하나씩 좀 드리겠습니다. 선물 때문에 외우는 건 아니지만 이 말씀이 너무 은혜스럽고 너무 좋은 말씀이니까, 그리고 또 길지도 않은 말씀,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로 팔 절까지 얼마나 구구절절이 은혜가 돼요. 은혜가 돼요? 안 돼요? 너무 은혜가 되죠. 너무 말씀이 좋고요. 그래서 요번 기회에 시편 백이십일 편을 일 절로 팔 절까지 아예 외우세요. 그냥 그걸 다 적어갖고선 화장실 앞에 유리창에도 어, 어, 그, 붙여놓고, 그 다음에 거실에도 붙여놓고, 침대 옆에도 붙여놓고, 주무시기 전에 계속, 그 다음에 설거지할 때도 계속 외우세요. 그래서 시편 백이십일 편이 하나님께서 평생 동안 내가 살아 숨쉬는 동안, 이제 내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고, 그 말씀을 어디 가서나 그냥 입만 열면 그 말씀이 내 입에서 나올 수 있도록. 할렐루야. 예, 꼭 이 말씀을 외우시고 십이월 첫째 주일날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그래서 돌아가시면서 꼭 이 말씀을 낭동, 낭송하시면서 정말 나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서 우리의 자손들에게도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어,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보호하시며 지켜주시는 나는 양의 문이다라고 하는 그 말씀과 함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 십 장을 읽었는데요. 구 절 말씀에 보면 구 절 말씀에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구원을 얻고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원을 얻고, 하루의 피곤한 일정을 모두 마치고 이제 양들이 어디로 들어가요? 우리 안으로 들어가서 편히 쉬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또 우리에게 적용되는 것은, 지금 이 말씀은 생명의 구원이요 영원한 안식을 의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양이 하루 종일 막 그냥 풀 받고 물가로 다니다가 그 다음에 모든 일과를 마치고 양의 우리에 들어와서 쉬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이 피곤한 세상에서, 이 바쁜 세상에서 모든 어, 이 사, 삶을 우리가 마감을 하고 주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그 구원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들어가야 할 양의 우리, 우리가 가야 할 천국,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다 마감하고 내가 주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그 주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자, 말씀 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보니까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마감하고 우리가 들어가야 할 천국 어떤 곳이냐? 아픔도 없고요, 슬픔도 없고요, 곡하는 것도 없고요. 자, 그 다음 절 볼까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 그 성은, 우리가 들어가야 할 우리는, 천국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그런 뜻이죠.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그 다음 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 다음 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빛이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우리가 얻어야 할 최고의 구원이요, 최고의 영광이요, 최고의 안식입니다. 바로 이곳을 바라보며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이 더운 날씨에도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주님을 섬기는 것은 바로 우리가 가야 할 천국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천국. 성경에서 천국을 말하고 있지만 감히 우리가 그 천국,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나라입니다. 저도 한 번도 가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한 번 갔다 오면은 아마 이 세상 삶이 그렇게 재밌지 않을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을 한번 보여주시면 아마 천국 가고 싶어서 주여 오늘도 빨리 저 이 세상을 떠나게 하옵소서 아마 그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그 마지막 숨을 거두고 가야 할 천국, 바로 이런 곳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구 절 말씀 보니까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꼴을 얻으리라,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의 만족과 행복을 의미하고 있는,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 됩니다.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으리라. 지금 다윗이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또 말씀 볼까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무슨 뜻입니까? 그때 그때마다, 때마다 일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위기를 처할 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도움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절 시편 이십삼 편 이 절 말씀 보니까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 다음 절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 다음 절 시편 이십삼 편 마지막 절에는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먹인다는 그 말씀의 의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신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푸른 초장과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시고 때마다 일마다 도우시고 채워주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향하여 고백하며 우리가 이 세상에 이렇게 살다가 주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인도하는 그런 인도함을 받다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되는 그 아름다운 역사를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선포의 말씀이 오늘 읽어드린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의미가 됩니다. 하나밖에 없는 그 양의 문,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말씀하는 거고요. 우리가 천국으로 입성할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렇습니다. 그 오직 유일한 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말씀이 오늘 요한복음 십 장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더 풍성한 삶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주일날이 되어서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는데 오늘따라 목사님께서 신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물리학적으로 설교를 하는데 도대체 목사님 설교를 어, 이해해 보려고 그냥 귀를 기울이고 들어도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오늘은 목사님께서 어떻게 베드로 얘기는 안 하고 자꾸 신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또 물리학적으로, 쩍적으로 말씀을 하실까? 아무리 알아들으려고 해도 무슨 말씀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네 하고서 옆을 바라보니까 아들은요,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은 야, 목사님을 뚜려지게 쳐다보고 뭐 다 알아듣는 것처럼 그렇게 열심히 듣는 겁니다. 야, 이 자식이라도 나보다 낫구나. 나는 무슨 말씀인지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데 이 초등학교 다니는 이 아들은 어떻게 목사님 말씀을 이렇게 잘 경청할 수 있을까? 참 어, 기특하다 하고 예배가 끝나고 난 다음에 문 밖을 나오면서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들아, 아빠는 오늘 목사님 설교를 정말 무슨 말씀인지 잘 못 알아듣겠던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듣니? 넌 무슨 말씀인지 이해했니? 라고 물어보니까 초등학교 그 아들이 아빠, 아빠도 못 알아듣는데 내가 그 말씀을 어떻게 알아듣습니까? 근데 너 뚜렷하게 목사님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잘 다 알아듣는 것처럼 그렇게 듣대? 아니요. 내가 목사님을 본 것이 아니라 목사님 뒤에 보니까 십자가가 있더라고요. 그 십자가를 본 거예요.
그래? 왜 이렇게 십자가를 봤니? 제가 요즘 학교에서요, 어, 더하기 뺄셈을 지금 어, 배우고 있는데 어, 빼기는 자꾸 빼는 거고요, 더하기는 자꾸 더해주는 게 더하기더라고요. 그걸 요새 학교에서 배우는데 목사님 뒤편에 있는 십자가를 보니까 그게 더하기 플러스더라고 보니까요. 아, 예수를 믿으면 다 더해주는구나. 예수님께서 모든 걸 다 더해주는구나. 그걸 보니까요, 너무 그게 플러스가, 학교에서 배운 플러스가요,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요, 목사님 뒤편에 있는 그 십자가를 하루 종일 뚫려지게 쳐다봤습니다. 이야, 목사님 설교보다 너가 더 은혜스럽, 은혜스럽다. 다음 주에 네가 설교해라, 그거 가지고. 야, 어쩌면 그렇게 은혜가 되냐. 아, 예수를 믿으면 플러스가 되는구나. 오늘 십, 어, 십 장 십 절에서 말씀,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양의 문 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맑은 시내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의 삶이 그렇게 풍성한 삶으로 채워지기를 간절히 원하실진대 오늘 양의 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우리 교회가 그렇게 풍성한 여-, 어, 삶을 경험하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